안녕하십니까, 주바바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피엠이시라면 입찰 공고가 뜬 다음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로 확정이 된 후에 회사의 대표님 또는 책임자께서 갑자기 부르신 다음 프로젝트 스케줄 좀 가져와 봐라 라고 말씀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보통 프로젝트 기획 스케줄표라는 게 회사마다 어떤 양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작성해야 하나 막막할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한 양식이 없다 보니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의심스럽기도 하고요. 그러나 방법은 간단합니다. 기획 스케줄이란 것의 중심은 기한 내에 프로젝트 기획을 완성해야 한다는 것이고, 앞서 이 다시 사 강에서 배운 기획의 프로세스를 한 장의 표로 정리해낸다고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표를 보면서 이 프로젝트에서 중요시되는 부분에 맞춰 투디 디자인 및 쓰리디 디자인 협력업체를 구성하고 각 파트별 업무 분장 계획, 그리고 영업적인 도움 등 프로젝트 수주를 위해 회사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지원될 수 있는 부분들을 당당하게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윗선에서 가장 궁금한 것은 이 프로젝트의 컨셉이 어떻게 나왔는지, 기획서 합본 일 차본을 언제 볼 수 있냐가 되겠죠. 오늘은 실제 기획 스케줄표상에 어떤 내용을 기입하고 또 작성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실리 이벤트 스쿨 챕터 이 이벤트 기획 이 다시 육 강 제안 스케줄표 작성 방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프로젝트 완성을 책임져주는 스케줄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먼저 제안 스케줄표를 십오 일 공고 기준에 맞춰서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로 할 것은 공고일 및 제출일을 기입하는 것입니다. 입찰 공고가 났다고 치면 제출해야 될 날짜에 제출이라고 적고 디 마이너스 하루 전, 즉 하루 전에 가격 투차를 써놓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디자인 일정을 기입하는 것입니다. 디자인 업체의 미팅을 먼저 적습니다. 키 비주얼 디자인을 위한 투디 디자인 업체와 미팅을 진행을 하고, 뭐 같은 날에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다음 달로 잡았습니다. 무대, 전시 등 레퍼런스 이미지들을 가지고 디자인 업체와 미팅을 진행합니다. 아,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이야기는 한 후에 전문 디자인팀에서 아, 그렇다면 이런 생각을 얹혀서 이런 방법으로 작업을 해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자, 십오 일 공고의 경우에는 투디 디자인에 대한 시간을 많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약 이 일의 기한으로 키 비주얼 초안을 부탁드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럴 때는 투디 디자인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를 전달해서 시간을 최소화해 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걸 받아본 후에는 분명히 수정사항이 필요할 것입니다. 수정사항도 하루 이틀 정도가 소요되게 되는데요. 자, 이 시간 동안 원하는 디자인을 얻기 위해 많은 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키 비주얼을 수령한 후에 무대와 전시팀이 최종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키 비주얼을 전달해야 됩니다. 물론 에이아이 파일로 전달해야 되겠죠. 디 마이너스 사 일 무대 및 전시 디자인을 수령하고 수정을 거쳐 디 마이너스 일 일 기획서에 얹힐 최종 디자인을 수령하게 되는 일정입니다.
세 번째로 기획 일정을 기입합니다. 아, 먼저 일 차 전략 및 방향회의, 이것을 통해서 각 개인별 자료조사 영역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답사가 필요하면 답사, 기초자료조사, 그리고 점검회의를 진행합니다. 아, 저는 무턱대고 컨셉 회의를 진행하는 것은 지향하지 않는데요. 충분한 자료조사를 거쳐 컨셉 및 디자인 회의를 진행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컨셉과 디자인 회의는 투디 디자인 업체 미팅 전에 완결을 분명히 해둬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무대와 디자인 업체 미팅 전에 무대 및 전시에 대한 레퍼런스 자료조사를 미리 마치게 됩니다. 자, 디자인 업체 미팅이 끝난다면 본격적인 프로그램 작업에 들어갑니다. 프로그램 자료조사를 진행을 하고, 자, 이것이 완료가 된다면 제안서의 논리 구조를 위한 제안 브리프 및 pagination을 위한 제안서 맵을 작성하게 됩니다. 담당자별로 프로그램에 대한 자료조사를 통해 프로그램화 될 수 있는 아이템들을 개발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디 팔 일 기획 파트를 분배를 하고 디 칠 일부터 제안서 작성에 들어갑니다. 약 삼 일간 제안서 초안을 작성하게 되고요. 제안서에 들어갈 출연진 섭외 및 아이템에 대한 견적 의뢰를 부탁합니다. 이것을 통해 실현 가능성을 체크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완성된 후에 디 사 일 일 차 합본 및 점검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번째, 기획 수정 일정 기입입니다. 일 차 합본 및 점검 시에 무대 및 전시 디자인 등을 확인하고 내부 공유를 거쳐 수정사항을 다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제안서에 부족한 내용들을 수정하게 되겠죠. 그리고 디 일 일경 이를 다시 리뷰합니다. 자, 그리고 완성본을 합본하게 됩니다. 자, 디 일 일 디자인 최종본을 수령하고 제안 요약서를 이때 작성할 수도 있고 미리 작성된 제안 요약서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정이 완료된 다음 출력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산 작업입니다. 출력이 나오는 시간 동안 예산사를 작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덮어놓고 무턱대고 컨셉 회의나 자료조사 회의부터 하지 말고 일의 타이밍을 잡은 후에 정확한 일정에 따라 일의 타이밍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스케줄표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명확한 일정 계획을 통해 원활하게 기획 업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주요 포인트를 정리해보자면, 첫째, 윗선에서 궁금해하실 것들에 대한 일정 기입 및 전달. 둘째, 팀원 및 회사의 지원부서가 있다면 파트별 명확한 업무 분장. 셋째, 투디, 쓰리디 등 무대 및 전시 협력업체 섭외 및 디자인 일정 조율 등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